아, 참 아늑하고 좋네요. 아유, 참 멋진 길 걸어가고 있습니다. 와, 오늘 느낌이 너무 좋네요. 아유, 진짜 4월까지는 좀 추웠는데 5월달 돼가지고 와, 이제 또 여름이 온 것 같아요. 갑자기 너무 좋네요. 아, 이곳에도 양수리 오니까 완전히 힐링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참 좋네요. 느낌이. 여기로 오니까 호수도 많고 강도 많고, 이쪽에 참 산책하기가 좋은 곳이네요. 지금 약수터로 갑니다. 와, 오늘 봄나물 많이 땄고요. 와, 냄새가 아주 향긋하게 좋네요. 와, 참 멋집니다. 배경이. 예. 훌륭한 신이고 이쪽에는 이제 두물머리가 있고, 또 여러 또 이제 세미원도 있고, 또 운기산도 있고, 또 운기산 옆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생태공원하고 그런 강이 있고, 와, 이쪽 이제 강촌 이쪽으로는 조금 더 가면은 이제 양평이 나오는데 이쪽 참 아름다운 지역이에요. 아, 참 좋네요. 5월이 아름다운 자연. 이제 오늘 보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이게 벌써부터 여름이 온 것 같아. 아, 진짜 오늘 그 주님과 또 힐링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또 봄나물도 많이 캤는데 친구처럼 많이 캐지는 못했지만 이 봄나물을 잘 하면은 맛있는 비빔밥도 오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또 게을러 가지고 많이 캐지는 못했는데, 아, 우리 친구는 많이 캤어요. 아, 와, 참 좋네요. 아, 이쪽에는 진짜 아름다운 지역들이 너무 많고 가는 곳마다 산도 많고 아주 깊은 산골짜기는 아닌데 다정다감하고 길이 참 좋아요. 아, 사람들이 많이 이쪽으로 오죠. 회기역에서 한 30분 정도 왔나요? 국철 타고. 와, 어디로 갔지? 아, 오늘도 주님 안에서 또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많고, 오늘도 좋은 시간, 남은 시간까지 좋은 시간 돼야겠죠? 와, 멋지다. 또 약수터로 가고 있습니다. 참 자연이 여기저기 저기 그냥 다정다감하게 아름답네요. 와, 참 아름답다. 이 꽃들도 하얀 꽃들, 어머, 이거 봄꽃들, 어머 세상에. 이거 시장에서나 보는 꽃들이었는데 여기서 와, 진짜 아름답네요. 와, 시원하고. 여기가 부용산 약수터인가봐요. 와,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 축복 많이 입으세요. 할렐루야.